네, 오늘장 랭킹 파이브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슈에 주목해서 여기에서 전략에 대한 힌트를 잡아볼까요? 엠티엔더블유 김도형 어드바이저와 이 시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섯 개 지금 바로 열어볼게요. 자, 오늘 계속 원자재에 대한 저희가 이야기 그 관심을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는데 오늘은 이쪽 국제 펄프 가격 관련해서 움직이고 있는 제지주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원자재 가격과 연동해서 움직이는 종목군을 뭐 놓치면 안 되니까 계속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오르고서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가 까다롭더라고요. 자, 일단 제지주의 상승 오늘 어떻게 보시는지 첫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어, 전체적으로 사실 원자재에 대한 가격 상승은 다들 예상을 했던 상황인데 특히 국내 시장에서 원자재에 관련된 종목들이 테마를 이루면서 계속해서 순환매적인 측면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은 유가, 어느 날은 가스, 어느 날은 뭐 그 비철금속 뭐 이렇게 계속 순환을 하고 있는데 이, 요번에는 이제 그 펄프 관련된 종목을 또 테마로 잡아서 오늘 상당히 급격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펄프 가격 인상에 대한 부분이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 그 사태로 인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백십 불 정도 올라가면서 리스크적인 측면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한 육 개월 정도 전부터 계산을 해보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뭐 핀란드에 있는 회사가 뭐 노조에 대한 충돌로 인해서 뭐 지금 약간 어, 파업이 장기화돼 있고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어, 중요한 거는 두 가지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하나는 펄프 가격 인상이 어떤 제지 부분에 어, 영향을 미치느냐에 대한 부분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운송, 그, 그 뭐지? 음, 운송망에 대한 차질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운임비에 대한 증가를 이제 판가에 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음, 네. 전가 가능한지?
근데 이제 펄프 가격에 대한 부분은 인쇄용지와 어, 그리고 산업용지, 그리고 어, 그 위생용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쇄용지는 이제 어, 아시다시피 뭐 포장이라든지 이제 뭐 에이포 용지라든지 이런 거고, 산업용지가 어, 백판지랑 골판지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음, 펄프 가격 인상에는 백판지랑 인쇄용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요. 다른 부분에는 영향이 어, 그 두 부분보다는 좀 적게 들어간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좀 선별적으로 봐야 되는 게 첫 번째.
네.
그리고 궁금한 게 이게 어, 사실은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했을 때 이게 가격 전가가 가능한지 이게 쉬운지에 따라서 실적에도 큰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제지 쪽은 어떻습니까?
네.
이게 상대적으로 쉬운 편인가요?
어, 상대적으로 쉽지 않은 편이고요.
네.
네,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업용지에 대한 부분들은 가격 전가를 하기가 그 쉬운데, 이제 위생용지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그 바리케이드가 좀 쳐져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어, 그러면 오늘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
그래서
그래서 제지주가 올라간다? 이거는 실적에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는 이슈에 단기적으로 반응을 한다라고까지도 볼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떻습니까? 네.
그냥 지금 현재 수급적인 측면이 없이 그냥 현재 있는 상황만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약간 overshooting에 대한 부분을 좀 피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펄프 가격의 인상 부분 말고 운임비에 대한 인상 여부는 판가에 적용을 시킬 수가 있어요.
네. 아, 운임비에 대한 거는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게 약간 그 항목이 좀 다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전체적으로 뭐 펄프 가격 인상을 해서 생필품 가격이 오른다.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생용지 부분에는 펄프 가격 인상에 대한 것이 영향을 어, 그 인쇄용지나 백판지처럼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이제 운임비 상승에 대한 것은 조금 리스크적인 측면이 좀 있죠. 네.
그러면 오히려 운임비 상승이 예고되는 지금 이 상황에 운임비 상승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직접적인 섹터를 찾는 게 차라리 더 좋은 투자 아이디어가 될까요?
네. 음, 지금 현재 그 이제 제지 섹터 같은 경우는 상승을 보여준 지 오랜만에 다시 한번 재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테마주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운임 관련된 종목들은 어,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는 눌림을 보이고 있는 그런 어, 자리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실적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쪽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은 관망으로 지나가야 되는 자리라고 첫 번째 이슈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이 차 전지 저희가 자주 다루곤 있지만 관심이 많으셔서 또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뭐 에코프로 오늘 보면은 와 하고 저도 차트를 바라봤거든요.
네.
이게 다시 한번 어, 시장 분위기가 성장주에 대한 관심이 쏠리면서 다시 한번 소재주에 대한 매력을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받아들이는 그 호재성을 호재로 받아들이는 그 시기가 온 건가요? 이 차 전지 조금 더 이제는 시선을 바꿔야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제 테슬라에 대한 것을 포커스로 맞춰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테슬라가 이번에 발표했을 때 일 분기 자동차 생산에 대한 부분은 육십팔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고 발표를 한 상황이고, 어, 그러면서 한 삼십일만 대 정도를 판매를 한 것으로 파악을 한 상황입니다. 어, 반면에 포드 같은 경우는 십칠 퍼센트를 감소한 생산량을 발표를 한 상황이거든요. 이게 어떤 것을, 어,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야 되고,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북미 시장에서에 대한, 어, 그 소비자들의 니즈가 내연 기관보다는 유가 상승에 대한 부분이 좀 지속되고 그게 좀 어, 유지가 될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계속해서 이제 차세대 자, 자동차인 이브이 시장에 대한 어, 포커스를 좀 맞추고 있다라고 하는 게 어, 굉장히 큰 차별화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일단 완성차 업체들의 시대에서 이제 전기차로 넘어가는 과정인 것 같은데 지금 투자를 한다면 저희가 관련주로 이차전지, 소재, 장비 이쪽을 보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저희 주식시장에도 테슬라 관련주, 뭐 리비안 관련주 이렇게 묶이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네.
어느 쪽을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는 진입하는 게 좋을까요?
어, 테슬라 관련주들에서 어, 공장이 이제 예를 들어서 북미 시장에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뭐 크게 관, 그 걱정하실 거 없이 사시면 되시는데, 뭐 명엑스 산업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네.
그 회사는 국내에 있어요, 공장이.
네.
그래서 운임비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 거고, 그 시기를 맞추기 위해서 어, 항공 그 해운 운임이 안 되다 보니까 항공 운임을 사용을 하면서 이제 금액에 대한 부담이, 비용에 대한 부담이 어, 크게 나타나면서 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좀 낮아진 상황이거든요.
아, 그렇겠군요.
근데 여전히 성장 가능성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그 뉴스 기사랑 이런 거를 살펴보시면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아예 생산, 공장이 거의 풀가동되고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리비안이라든지 니콜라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공장 가동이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단적으로 그냥 팩트로 물건을 팔 수 있느냐, 팔지 못하느냐, 이거에 대한 차이를 가장 크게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슈팅적으로는 리비안이나 뭐 이런 종목들이 잘 나올 수 있지만 조금 지속적인 상승은 테슬라 관련주들 그리고 아예 이차전지 소부장주 쪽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테슬라도 괜찮고 이차전지 소부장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소부장 이야기를 해주셔서요. 조금 더 넓은 범위에서 아이티 소부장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형주는 주춤한데 아이티, 소재, 부품, 장비주에 대한 관심은 계속 몰립니다. 이차전지와 좀 비슷한 상황이라서 좀 이 안에서 좀 아이디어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실적 시즌 또 임박해오고 있어서 어, 반도체도 있고요. 뭐 휴대폰 부품 쪽으로 쏠리는 쪽도 있고 오엘이디 쪽도 있고 좀 다양합니다.
네.
그중에서 지금 실적으로 포커스가 이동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진입을 하면 괜찮은 섹터 어디라고 보시나요, 위원님?
어, 먼저 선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디스플레이 섹터를 조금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 반도체 shortage 그리고 생산 차질에 대한 부분이 아직 정상화 궤도에 오르기까지에는 한 어, 상반기가 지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텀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반도체 애들에 대한 성장성이 그 상승력이 좀 더디게 나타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몇몇 종목들에 대한 반등은 나타나고 있지만 전반적인 산업에 대한 지금 turnaround가 나타나지 않는 것은 좀 리스크적인 측면입니다. 어, 추가적으로 어, 디스플레이 뭐 어, 휴대폰, 휴대폰 부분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휴대폰 부분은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S 시리즈냐 Z 시리즈냐에 대한 거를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작년, 재작년부터 해서 S 시리즈보다 Z 시리즈에 대한 니즈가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S 시리즈보다는 Z 시리즈가 나오는 하반기에 주목을 해야 되는 게 휴대폰 섹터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 오엘이디 쪽에 주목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가장 궁금한 게 저희가 여러 번 이슈화가 돼서요. 삼성, 엘지의 동맹. 사실은 그런데 이게 내부적으로 어느 단계에서 진행되고 있는지 밝혀지질 않아서 이게 또 한 번 무산돼서 관련주가 흘러내리는 건 아닌지 지금 조금 음, 리스크도 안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음. 우선은 삼성이랑 엘지에 관련된 얘기 이슈들은 뭐 크게 나올 수 있는 건 없어요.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왜냐하면은 굉장히 비밀리에 진행이 되는 거고 어, 서로에 대한 아직 이해관계가 청산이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분은 어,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어, 지금 주목해야 되는 시점은 여기서 애플이라고 하는 회사에 대한 어, 이천이십사 년에 아이패드가 새롭게 조금 엘이디로, 오엘이디로 전환이 되면서 나올 것이고, 어, 이제 티비 시장에 대한 성장성 그리고 어, 그 이제 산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크게 바뀌었다라고 하는 점을 생각했을 때, 어, 오엘이디 시장, 디스플레이 섹터에 있는 종목들에 대한 어, 그 성장 가능성이 지금이 가장 저점인 상황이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 그 저점을 찍고 이제 turnaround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고, 어, 이슈들이 아직 대기에, 대기에 있는 그런 상황이다. 주된 디스플레이 업체들에 대한, 어, 수급적인 측면은 그 어떤 섹터보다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점도 조금 고무적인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단기적으로 삼성과 엘지의 만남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기보다는 휴대폰에서 티비, 엑스알까지 그 영역이 확대되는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오엘이디를 보자라는 조언을 주셨습니다. 자, 네 번째 이슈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주 궁금하실 텐데 오늘 게임 메타버스 전반적인 분위기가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을 뿐 지금 매력도가 높아진 상황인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그냥 오름세가 어, 단기 반등, 기술적으로 그치는 건지 조금 애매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오전에 기사가 나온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 컴투스에서 백년 전쟁이라고 하는 게임을 씨투엑스를 기반으로 해서 어 이제 그 베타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세 시간 만에 모집이 완료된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뭘 뜻하냐면은 어 게임 시장에서 에프투피라고 하는 free to play라고 하는 부분으로 지금 게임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피투이로 지금 어 진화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 상황에서 게임 업계에서는 웹쓰리 회사들이 웹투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메타버스 시장에 대한 확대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메타버스 시장 안에서 또 실생활 안에서 엔에프티 시장에 대한 어 그 굳건한 자리매김이 추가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 회사든 국가든 할 것 없이 다 엔에프티 시장에 대한 포커스를 가지고 있는데 그 안에 특히 게임주들은 메타버스 시장에 대한 선제적인 어, 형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가 작년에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던 상황이고요.
네.
어, 그 대체적으로 엔씨소프트나, 엔씨소프트나 또 다른 메타버스 관련된 준비를 하지 않았던, 그 환경을 준비하지 않았던 회사들에 대한 성장 동력이 조금 약하게 나타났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성장성을 앞으로 추이와 함께 주목해보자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다음 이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쉬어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reopening주가 쉬어가는 가운데 오히려 기회인가라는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특히 엔터가 여러 가지 호재가 오늘장 나왔는데 반영이 되질 않고 와이지 중심으로 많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이걸 기회라고 봐야 될까요? 어떻게 위원님은 보고 계신가요?
어, 전체적으로 reopening 관련 종목들은 뭐 엔터도 있을 거고요.
네.
뭐 여행, 그리고 항공, 카지노, 굉장히 많은 화장품, 굉장히 많은 섹터들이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부분은 어, 지금 현재에 대해서 reopening 관련 주들을 선별한다라고 한다면 철저하게 실적적인 베이스가 있는 그런 테마나 그런 시-, 그 섹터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화장품, 아, 그 여행 관련 종목들은 어, 내년에 대한 실적을 끌고 와서 계산을 해도 지금 고value인 그런 상황이고요. 항공주들은 그 기존의 가, 그, 그 항공 운임으로 벌어들였던 자, 그, 그 실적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 항공주들은 의외로 여행주보다 더 큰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카지노 섹터도 그렇고 엔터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 폭발적인 성장 동력을 피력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뭐냐면은 에스엠에 대한 그룹 인수에 대한 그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수만의 라이크 기획에 대한 리스크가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약간 시장에서는 어, 전체적인 시제, 그 엔터주는 약간은 눌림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빅뱅이 이제, 어, 오늘 새로 나왔더라고요.
네, 빅뱅 나왔더라고요.
네. 근데
차트도 뭐 보니까 선점했던데.
네, 근데 이제 엠지 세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조금 이제 Z 세대에서는 조금 인기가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그룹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어서 저는 조금은 그렇게 아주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는 생각을 안 갖고 있습니다.
음, 어, 추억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 들려주신 포인트를 정리를 좀 해보면 일단 전반적으로 트레이딩의 영역 단기 고점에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해 주셨다는 점 메모를 해두시고요.
네. 네.
자, 저희 one pick 들어갈 시간인데 그 전에 저희가 에이에스 들어갈 종목이 있습니다. 마침 이 종목이 reopening에도 좀 속하는 것 같은데 삼월 십오일 날 제시해주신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이 이십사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네.
당시에는 좀 reopening 전반적인 들어갈 자리였던 것 같은데 지금 트레이딩이라고 해주셔서요.
네.
지금 어떻게 이 종목은 에이에스 해보면 좋을까요?
제이에스 코퍼레이션은 단적으로 그냥 그 환율이랑 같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북미 시장에서 어, 그 핸드백에 대한 재고가 계속해서 부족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중저가 브랜드에 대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회사다. 그리고 환차익에 대한 기대감까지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성장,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이 종목이 어, 원래는 굉장히 조금 더디게 움직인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 생각보다 어, 상승 동력이 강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어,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셔야 되는 그런 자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가격 대비 value는 어느 정도 찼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단기간 쭉 올라갈 종목을 이전에 제시해 주셔서 오늘의 one pick도 기대가 됩니다. 가격 전략 위주로 좀 간략하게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one pick은요?
어, 오늘 말씀드릴 거는 덕산 테코피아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네. 역시 오엘이디 쪽에서 보셨군요.
네네.
네.
어, 동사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반도체 분야도 있고 이제 디스플레이 분야도 있고 그리고 이제 첨, 그 전해질 첨가제에 대한 분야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valuation적인 매력도는 높은데 시장에서 두각을 받지 못하고 악재에 대한 부분들을 해소를 하면서 오엘이디 시장, 어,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는 조금 어, 저가에 대한 그 성장, 상승 동력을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죠. 이제 하지만 반도체 매출에 대한 부분이 현재 실적을 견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오엘이디 시장에 대한 업황이 개선이 조금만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좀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격적으로 어떻게 접근을 저희가 해볼까요? 목표가는?
어, 뭐 매수 가격은 현재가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네.
목표 가격은 삼만 원, 손절가 이만 사천 원 잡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지금까지 엠티엔더블유 김도형 어드바이저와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